안녕하세요, ALON TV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탐켄치, 상대는 원숭이입니다. 요게 조금 아직 안 오는 거 좀 늦게 오는 거 보니까는요, 레드 시작인 것 같네요. 살짝 사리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왔죠. 이거 삽니다 그냥. 아, 촉, 피 빨고요. 촉, 촉 죽이고 싶은데, 아, 저거 죽이고 싶은데. 근데 너 촉. 요때는 얘가 저게 분명히 뭐냐, 저 스킬 돌아옵니다. 빼고, 그렇죠. 그죠? 점멸도 빼고요. 아, 저것도 잡고 싶은데. 촉, 촉 좀 나가라 좀. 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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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 아, 쿨이 왜 이래 오늘 긴 것 같지? 3렙 좋습니다. 저거 안으로, 그쵸? 안으로 빼면 쟤는 죽었습니다. 잡았습니다. 자, top에서 가볍게 2kill 나오죠. 자, 아주 쉽습니다. 점멸까지. 자, 둘 다 점멸 뺨. 쟤 이제 가까이도 못 오죠. 촉! 요거는 제 다이브죠. 쟤 죽었습니다. 이제. 촉! 이제 됐습니다. 분신 빠졌죠. 죽입니다. 이제. 촉! 끝. 집 갔다가요, 템 좀 사올게요. 자, 이거 뭐 불씨 이거랑 신발. 촉! 보이면 죽는 거죠, 이제는. 어? 빠져. 분신 빠졌죠. 촉! 여기. 뒤로 갔네. 촉! 촉! 아, 죽었습니다, 얘는. 자, 그냥 촉! 촉! 마무리. 아주 쉽죠, 이제. 이제는 뭐 어떻게 할 수 없을 겁니다. 자, 또 와서 또 괴롭히면 됩니다. 이게 계속 피를 좀 미리 빼놔야 되거든요. 나는 포탑에 맞아도 별 상관없어요.
아야. 아야. 자꾸 좀 맞아줘야 나오니까. 오! 오, 놀래라. <laughs> 놀래라. 자, 어쨌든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체력이랑 계속 차서 갑니다. 오씨, 너무 맞았는데. 또 죽었죠, 이제. 오이씨. 포탑 방금 때려가지고요. 안 그랬으면 이제 죽었는데. 아, 딱 좋죠, 이제. 딱 나왔습니다. 이제 죽으면 뭐. 다시요. 한 대만 촉 맞으면 이제 죽습니다. 촉! 죽었죠. 하나. 아, 뒤로 갈 줄 알았는데 얘 그냥 꾹꾹 굴러가네. 자, 마무리했고요. 살짝 미안하네요. 얘 이제 안에서 그냥 죽거든요, 이제. 더 죽여야 돼? 아, 다이브 계속 당해서 좀 마음 상할 것 같은데. 상처받는 거 아니야? 오공은 저마 바로 써야 됩니다. 분신 쓰기 전에 미리 타이밍 주지 않고 써야 됩니다. 잘못하면 분신에 쓰거든요. 죽지 말까? 아, 분신 빠졌죠, 또. 얘 또 죽습니다. 아, 포탑 조금 센데 상관없습니다. 셋, 콕. 여기서는 이제 쓰고, 그죠? 여기서는 세리머니 했다가는 죽었을 겁니다, 아마. 가자, 가자. 친구들 가자. 가자. 죽었죠, 얘는. 오케이. 자, 킬 내가 너무 먹는데 어쨌든 마무리했습니다. 자, 마무리하고요. 싸움 났죠? 미니맵 이렇게 자꾸 봐주셔야 됩니다. 갑니다. 아, 안 갔네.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오케이, 하나 죽었고, 이거는. 자, 잡아버렸네. 이건 뭐야? 아이, 이건 뭐야, 이거. 아, 원숭이 죽이기 싫은데. 이건 뭐야, 이거. 알아? 원숭이 도망가버렸네. LH. 다시 싸움 났죠? 자, 올라갑니다. 얘 잡다가 어떻게 잡아야 되나? 아, 하나, 둘, 셋, 이씨. 저는 킬 이런 거 신경 안 씁니다. 아, 그죠? 아, 오, 오. 자, 하나 잡았죠? 오케이. 이렇게 먹고요. 요거는 이제 포탑 날아가는 거 보고 넣은 거죠. 탑 부캐냐고 지금 이제 채팅 상대편 들어왔죠. 이래 되면 또 채팅 쳐줘야 됩니다, 이거. 자, 촉촉 마무리하고 채팅 사케임. 사케 뭔지 모르죠? <laughs> 사케 술입니다. 술인데 일본 술인데 어쨌든 제가 좀 좋아하는 술입니다. 그래서 <laughs> 말도 안 되는 드립을 치고 있죠. 자, 그래서 사케 드립. 아, 뭐 조쿠리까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 채팅 실내 조쿠리 뭔지 모르죠. 그러니까 자, 여기서 마무리 되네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